방금 촬영했듯이 저는 여기 안중근 의사 기념관인데요. 안중근 하면은 그 뭔가 떠오르지 않나요? 바로 안중근 의사와 이토 히로부미인데, 안중근 의사는 1909년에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죽이고 1910년 3월 26일 그 뤼순 감옥에서 사형을 당했습니다. 순국하셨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와서 촬영도 많이 하고 좋은 추억을 많이 가져갔으면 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밤인데 사람이 많이 없다 보니까 좋네요. 산책을 하는 것도 좋지만. 그리고 여기서는 데이트로 즐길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와서 여기 데이트도 즐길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여기는 남산타워가 아니에요. 남산타워는 좀 더 멀리 가야 보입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.